동아시아적인 문화가 어떻게 있었고 어떻게 교류가 있었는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, 그래도 무엇보다 뭐다? 당. 그래서 당의 수도 장안, 다른 말로 시안, 서안이라고 한다. 우리 요즘도 그러지 않습니까? 장안의 화제다. 그런 말 쓰죠. 그렇죠? 장안. 동서문화와 무역과 문화의 집결지. 그래서 사막길과 바닷길 다 이 바로 이 장안으로 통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어, 보통 이제 바닷길을 광저우에서 인도양 그쪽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오는 얘기까지도 하는데요. 동서무역과 문화 집결지 이렇게만 알아두시고, 크리스토교 경교라고 하는데 이게 네스토리우스파라고 보통 얘기한다라고 했습니다. 그 네스토리우스파가 어떻게 들어갈 것이냐, 뭐 예수의 인성과 신성을 구분할 것이냐, 성모 마리아를 인정하지 않는다, 이런 깊숙한 얘기는 몰라도 되고요. 당나라 때 벌써 놀랍게도 오, 우리 동아시아 기독교가 굉장히 활성화됐네, 이런 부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조로아스터교라고 해서 이거는 페르시아 종교, 오른쪽에 보면 설명이 돼 있죠. 어, 그래서 페르시아 종교였던 원래 아후라 마즈다라고 했습니다. 되게 어려운데요. 아후라 마즈다 외울 필요는 없어요. 그래서 이 보통 이 종교에서도 상당히 이원론적, 선과 악, 밝음과 어둠, 광명과 이 어둠, 이거를 이 이원론적 이런 세계로서 이렇게 만들어놨던 상당히 그 중요한 종교로서 보는 게 조로아스터교, 그리고 다른 종교도 상당히 영감을 많이 줬다라는 게 조로아스터교인데, 조로아스터라는 예언자가 이 아후라 마즈다라는 신을 성경에서 했던 종교가 조로아스터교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보통 이제 밝음, 그 불, 그래서 어, 배화교, 불을 숭배한다라고도 얘기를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마니교, 이것도 이제 페르시아에 나왔는데 마니라는 사람이 이 조로아스터교의 영향을 받아서 그래서 마니교라고 있었다라고 얘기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이슬람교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보통 이제 이슬람교 하는데 이슬람 국가들 보통 이제 대식국이라고 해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해초의 왕호 천축국전에 보면 이 대식국이라는 표현이 나타나거든요. 이 이슬람을 가리킵니다. 자, 그 다음에 그래서 이 속에서 뭐 사절과 상인, 그 다음 유학생 이들이 활동했는데, 전에 했던 거하고 수특에서 보면 유학생으로는 우리 최치원이 나왔었죠. 그거 하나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